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에, 직장에, 사업에 임재하시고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또 이끌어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아도니야를 제거한 솔로몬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양식은 열왕기상 이 장 십이 절입니다. 솔로몬이 그 아비 다윗의 위에 앉으니 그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다윗이 죽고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후에 나라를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십이 절에 솔로몬이 그 아비 다윗의 위에 앉으니 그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견고하니라, 이것은 세우다, 안정되다, 확립되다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쿤, 이 쿤의 수동형 계속법으로서 솔로몬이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서 왕권을 계속적으로 안정되게 해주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다윗의 언약에 근거한 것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운다. 일차적으로 솔로몬 아닙니까? 그런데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약속하셨는데 이 약속대로 이루어진 것이죠. 솔로몬은 왕권을 견고하게 유지하기 위하여 몇 가지 조치를 단행하였는데 가장 먼저 자신의 형인 아도니야를 제거하였습니다. 자, 아도니야가 누굽니까? 아도니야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네 번째 아들로 학깃의 소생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사 절 말씀 보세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직후에 형 아도니야를 죽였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브나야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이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아도니야는 죽게 되었습니까? 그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로몬은 제일 차로 아도니야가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되려고 반란을 일으켰을 때 그때는 일 차는 살려주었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 칠 절에 아도니야가 요압 장군과 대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여 자신을 왕으로 선포했죠. 그러나 자신의 모반이 실패하자 아도니야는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성전으로 도망가서 제단 뿔을 잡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서 아도니야를 제단에서 이끌어낸 다음에 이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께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일 장 오십삼 절 보면 아도니야를 죽이지는 않고 살려서 집으로 돌려보냈던 것이죠. 그런데 제이 차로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요구했습니다. 아비삭이 누굽니까? 다윗을 수종들었던 동료를 가리키죠. 그러므로 아비삭을 요구한 것은 다윗 다음에 자신이 왕이라는 것을 은근히 보여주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아도니야가 아직도 왕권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고 아도니야를 죽였던 것이죠. 열왕기상 이 장 십칠 절 말씀 보세요. 가로되 청컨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이렇게 아도니야는 아비삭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부탁한 거죠. 밧세바가 부탁하자 솔로몬 왕이 밧세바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아도니야는 나의 형인데 아도니야를 위하여 왕위도 구하옵소서. 이것은 아비삭을 구하는 일은 왕위를 구하는 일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열왕기상 이 장 이십오 절에 브나야를 보내가지고 아도냐, 아도니야를 쳐서 죽이게 하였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아도니야가 늙은 다윗을 수종들었던 아비삭을 요구한 것은 여전히 자신이 다윗의 뒤를 이은 왕이 되려고 하는 숨은 의도, 숨은 속셈을 보여준 것이었죠.
그래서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 백이 페이지에서 백삼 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다윗이 나이 많아 늙었을 때 얻은 동녀 아비삭을 요구한 것은 왕위를 차지하려는 숨은 의도를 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도니야가 끝내 죽임을 당한 것은 왕이 되려는 뜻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도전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고 자신이 왕이 되려고 하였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대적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자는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자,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멸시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는 자는 결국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게 됩니다. 그 인생이 곤고해지고 쇠사슬에 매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남은 생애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받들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도니야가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되려고 했을 때 솔로몬은 일차적으로 용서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아도니야가 다윗의 동료 아비삭을 요구하면서 왕권에 대한 욕심을 끝까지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대적할 때에 브나야를 보내어서 아도니야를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의 남은 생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는 자리에 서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생애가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생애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